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
Lisette and I are in love.
케이트 블란쳇의 호연이 빛나는 우디 앨런의 영화 블루 재스민이 채널 씨지브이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됩니다. 두 가지 상황의 강렬한 대조를 통해서 심리 묘사가 돋보이는 우디 앨런 감독의 수작입니다. 영화 블루 재스민에서 제가 선택한 결정적인 한 장면은 재스민이 새로 연인이 된 드와이트와 함께 망원경을 통해 달을 올려다보려는 장면입니다.
Perfect terrace for a telescope, huh? You ever think you could see yourself married to me?
그 직후 청혼을 하는 드와이트로 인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맞게 된 재스민의 흥분된 마음이 잘 전달되는 인상적인 장면이죠.
I serious about dream. And then we, we adopt kids.
영화 블루 재스민의 매력을 한마디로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재스민의 독백, 앨런의 능소, 관객의 탄식, 세상의 침묵. 채널 씨지브이 더 굿무비를 통해서 방송되는 영화 블루재스민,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